자, 오랜만에 댓글 읽기 합니다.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정말 오랜만에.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그래서 배틀그라운드는 언제 합니까?
아니, 그거는 저번 영상에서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박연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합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작년에 이사하다가 이사업체 실수로, 아, 네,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렸습니까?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이사업체가, 아니, 동물학대가 아니라 인형이 이게, 그치, 단순한 인형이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저.
동물학대네, 동물학대. 단순한 인형이 아니지.
이게 이, 이사업체한테 제가 그 포장 다,
그러니까 동물학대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편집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자연스럽네. 요게 최근에 올라온 영상에 관한 시청자분들의 반응인데 반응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 게 저희가 쌍둥이입니다. 저희 쌍둥이. 한번, 한번 말씀해 주시죠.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구독자 수는 엄청 빨리 올라가는 것 같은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재민TV 복귀했네 그런 소식을 듣고 구독은 눌렀는데 알람 설정을 전체로 설정을 하지 않아서 뭔,
저 근데 좀 너무 너무 좀 답변이 길어요. 좀만 좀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 채널의 댓글보다 좋아요가 많은 거 처음 봐. 신기합니다. 옛날에는 좋아요 수보다 댓글 수가 훨씬 진짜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요즘은 좋아요 수가 더 많습니다.
많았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원래 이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좀 나이가 어려요. 근데 그분들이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답변이 너무 길다고 좀, 좀만 좀 짧게 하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편집자 다시 영입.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미친 편집자예요. 제가.
그러면 시청자를 지금까지 속인 겁니까?
아, 그러니까 속인 게 아니라 이게 이제 그 외국 유튜브,
좀, 좀 답변을 좀 짧게 짧게 좀 해주세요. 너무 길어요.
외국 유튜브의 한 컨셉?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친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재민티비의 가장 큰 유행, 재미, 조롱, 놀림, 뭐 이런 댓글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옛날에는 여친 있었습니까?
네, 옛날에 있었습니다.
이것도 속였네.
아니, 속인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그, 그 여자친구가 발, 아니, 밝히는 걸 싫어하니까 나도 그거를 밝힐 수가 없,
속였네. 맞잖아, 속인 거잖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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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간에 어떤 어떤 일이 있던 네 변명 그런 거 우리는 관심 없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시청자를 속이고 기만하고 거짓말한 거네.
아니, 변명이 아니고, 아니, 그 당시에 여자친구가 밝히기 싫어하는데, 네?
아니, 자꾸 그런 변명하지 말고 어쨌든 있었는데 없었다, 없다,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아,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렇죠.
사과하십시오.
하, 죄송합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래서 여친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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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